최근 KBS는 가수 손태진 씨가 유명 TV 프로그램인 판소리 식당에 참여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은 그의 팬들에게 특히 흥미로운 기회를 제공하여 색다른 분위기 속에서 손태진 씨의 새로운 도전을 지켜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KBS에 따르면 손태진 씨의 판소리 식당 에피소드는 10월 말에 방영될 예정이며 현재 출연 중인 프로그램인 미운 우리 새끼와 방영 시기가 겹친다고 합니다. 이는 손태진 씨의 새 앨범 홍보와 예정된 콘서트 준비를 위한 전략적인 결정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 손태진 씨는 요리 실력을 뽐내고 팬들과 소통하는 동시에 음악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판소리 식당 촬영은 순조롭게 진행되었으며 특히 손태진 씨가 직접 요리하고 손님을 초대하는 에피소드는 더욱 특별했습니다. 그의 특별한 손님은 바로 10년 전 그에게 노래를 가르쳤던 스승님이었습니다. 이 스승님은 손태진 씨의 음악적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그의 꿈을 응원하고 소중한 지식과 기술을 전수해 주었습니다. 오랜만에 재회한 두 사람 사이에는 향수와 감사가 가득한 따뜻하고 감동적인 분위기가 흘렀습니다. 손태진 씨는 이 특별한 만찬에서 직접 요리한 음식을 스승님께 대접했고 스승님은 맛있게 드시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식사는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과거의 추억과 재미있는 이야기를 나누는 즐거운 시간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는 웃음과 감동으로 가득했으며 서로에 대한 깊은 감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판소리 식당의 MC들 역시 손태진 씨와 스승님의 의미 있는 재회를 지켜보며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스승님의 등장으로 이 에피소드는 더욱 특별해졌으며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감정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재회는 손태진 씨가 스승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음악 경력에서 어려움과 도전을 함께 극복해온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는 팬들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진심 어린 제스처였습니다. 팬들의 뜨거운 지지와 열정, 그리고 판소리 식당과 같은 매력적인 프로그램의 지원에 힘입어 손태진 씨는 앞으로도 새로운 성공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음악 경력을 응원하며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하고 지지할 것입니다.